이번 선시는 조선의 선승이었던 소요태능의 종소리 들으며입니다. 귀 가운데 밝고 밝아 듣는 자가 누군가, 소리 없고 냄새도 없어 알아볼 길 없는데도 거두어들이면 따라오다 풀어놓으면 펴지면서 속인이었다 성인이었다 자유자재네. 원제는 문종유감입니다. 이리명명 청자수 무성무취 졸란지 수레방거 임석원 재범재성 장상수. 여기서 졸은 마침내, 임은 누구에게 맡기다란 뜻이고 장상수는 길이 서로 다르다는 뜻입니다. 종소리를 들으면서 이 종소리를 듣는 자기 자신을 읊고 있습니다. 나 자신은 소리도 없고 냄새도 없어서 알아보기가 참 어렵죠. 그러나 부정과 긍정, 속인과 성인의 경계를 자유자재로 넘나들고 있습니다. 귀 가운데 밝고 밝아 듣는 자가 누군가, 소리 없고 냄새도 없어 알아볼 길 없는데도 거두어들이면 따라오다 풀어놓으면 펴지면서 속인이었다 성인이었다 자유자재네. 소요태능의 선시 종소리 들으며 였습니다. 소요태능은 1562년 명종 17년 전남 담양에서 태어났습니다. 13살에 백양사에 입산하여 부휴대사에게 경을 배우고 묘향산에 들어가 서산대사를 친견했습니다. 공안 참구 20년 만에 깨달음을 얻었죠. 1649년 인조 27년에 담담히 앉아서 입적했습니다. 서산, 경허, 청매 인호와 더불어 한국 선시의 국보적 존재로 이름을 남겼습니다.
이번 선시는 추사체로 이름을 날린 명필가 추사 김정희의 선시 옛 우물가입니다. 옛 우물가 새벽에 세수하러 나갔더니 옛 우물 불기가 불타는 것 같았네. 복사꽃 만바람을 미처 모르고 단사천이 아닌가 의심했었네. 청신 수고정 고정 홍여연 부지 도화발 의유 단사천. 여기서 수는 양치질하다 세수하다라는 뜻이고, 단사천은 바닥에 수은과 유황이 섞인 붉은 흙이 깔린 샘을 말합니다. 한 폭의 인상파 그림을 보는 듯합니다. 특히 이구 고정 홍여연은 절창입니다. 추사 김정희, 그는 서도의 불멸의 경지를 개척한 사람이죠. 그의 마지막 글씨가 저 뚝섬 봉은사에 있습니다. 판전의 현액이 바로 그것이죠. 청신수고정 고정홍여연 부지도화발 의유단사천 옛 우물가 새벽에 세수하러 나갔더니 옛 우물 불기가 불타는 것 같았네. 복사꽃 만바람을 미처 모르고 단사천이 아닌가 의심했었네. 추사 김정희의 선시 옛 우물가였습니다. 이번 선시는 매월당 김시습의 골짜기의 꽃입니다. 들풀과 골짜기의 꽃에 봄이 왔는데 10년의 떠돌이 생활 부질없네. 새 우는 한 소리에 꿈은 깨어지나니 바삐 가는 세월은 나를 슬프게 하네. 원제는 습지산거일입니다.
야초유화 각자춘 십년행각 안중진 일성제조 파한몽 정정광음 뇌살인. 여기서 정정은 세월이 빨리 흐르는 모양, 뇌살은 사람을 고뇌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인생 무상을 앓고 있지만 그 시상은 일상적인 차원을 멀리 벗어나 있습니다. 어떤 언어라도 매월당의 손에 잡히기만 하면 멋진 시어가 되죠. 그 자신의 삶이 파란만장한 한편의 시였기 때문입니다. 매월당, 그는 구름처럼 떠돌다가 비오는 어느 날 무량사에서 이 생을 마쳤습니다. 충남 부여 무량사 입구에 초라한 그의 부도가 서 있습니다. 들풀과 골짜기의 꽃에 봄이 왔는데 10년의 도돌이 생활 부질없네. 새우는 한 소리에 꿈은 깨어지나니 바삐 가는 세월은 나를 슬프게 하네. 매월당 김시습의 선시 골짜기의 꽃이었습니다.